이게 바로 지렁이보다 더 빨리 물고기를 잡는 미끼입니다. 최근 각종 낚시 동호회에서 인기 있는 신제품 미끼입니다. 지렁이를 건조시켜 가루로 만든 다음에 어분과 새우분을 함께 배합하여 저온에서 추출된 동물 단백질이 맛이 진하고 물에 들어가면 지렁이의 흙냄새가 빠르게 퍼져서 경미한 분무화 후에 다양한 어종에 대해 매우 강한 흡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끼는 작은 물고기를 피할 수 있고 매번 낚아 올리는 것은 큰 물고기입니다. 입자의 침투력이 아주 강하고 아무리 흔들어도 쉽게 떨어지지 않아서 조작이 간단하고 편리합니다. 한 병에 무려 200알이나 들어있어 낚시를 1년 내내 할 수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여 바로 구매하세요. 공장 직배송 1 더하기 1 이벤트.
당신의 근처에 물과 물고기가 있기만 하면 붕어든 잉어든 초어든 아니면 모샘치든 다양한 물고기를 쉽게 낚을 수 있습니다. 비결은 바로 이 신제품 미끼입니다. 지렁이를 건조시켜 가루로 만든 다음에 어분과 새우분을 함께 배합하여 저온에서 추출된 동물 단백질이 맛이 진하고 물에 들어가면 지렁이의 흙냄새가 빠르게 퍼져서 경미한 분무화 후에 다양한 어종에 대해 매우 강한 흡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끼는 작은 물고기를 피할 수 있고 매번 낚아 올리는 것은 큰 물고기입니다. 입자의 침투력이 아주 강하고 아무리 흔들어도 쉽게 떨어지지 않아서 조작이 간단하고 편리합니다. 한 병에 무려 200알이나 들어있어 낚시를 1년 내내 할 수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여 바로 구매하세요. 공장 직배송 1 더하기 1 이벤트.